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토드림의 KS모터스 대표 김준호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바람이 좀 쌀쌀해졌는데 감기 안 걸리시게 우리 구독자님들 건강에 유의해 주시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2013년 12월 등록에 2014년 형식으로 나온 엑센트 신형 1.6 GDI 프리미엄, 프리미어도 있고 프리미엄도 있습니다. 얘는 프리미엄입니다. 제일 높은 상위 등급이에요. 그때 당시에는 얘 윗등급이 없었어요. 그 다음으로 나온 애들의 탑이라는 모델이 나오는데 탑이 이 모델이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엑센트 신형 같은 경우는 1.4는 VVT 엔진을 쓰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GDI 엔진, 아반떼랑 똑같은 엔진을 쓴다는 거 여러분들께 사전에 공지해드리고 상기시켜드리고 싶고요. 이 차는 완전 무사고 성능도 올량호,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외관도 깨끗하고요. 주행거리는 약 97,000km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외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헤드램프 같이 보실 건데요. 요 눈썹이라고 하죠. 흰 게 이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백태나 깨져 있거나 그런 거 전혀 없으니까 하단 부분 같이 보실 건데요. 범퍼 역시 깨끗하고요. 그리고 안개등 역시 백태나 그런 거 껴있지 않고요. 라디에이터 그릴 크롬 역시 반딱반딱하고요. 이게 왜 깨끗하냐면 제가 복원을 했기 때문에 깨끗합니다. 가지고 와서 약간의 스크래치 같은 게 있었는데 범퍼를 복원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측에 운전석에 헤드램프 같이 보실 건데요. 눈썹 이쁘게 나와 있고요. 안에 LED 쭉 나와 있고 깨져 있거나 스크래치 가 있는 거 없습니다. 스키도 없고 물론 없고요. 저와 타이어 트레드 이렇게 바뀌어놨는데요. 타이어 정말 90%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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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급입니다. 옆에 보시면 옆에서 보실지 모르겠지만 솜털이 그냥 남아 있고요. 트레드 보실지 모르겠지만 트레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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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아 있습니다. 클로즈업 <laughs> 이거 해주시고요. 그리고 휠 컨디션은 이쪽에서는 운전석 휠 컨디션은 스크래치는 없습니다. 그리고 같이 사이드미러 같이 보실 건데요. 이 사이드미러 요거 LED 요거 저거 시그널이 잘 깨지는데 이 친구는 그런 게 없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 친구는 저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키 두 개 다 받아왔고요.
릴레이가 연동돼 있어서 문을 잠그면 자동으로 사이드미러가 접히고요. 문을 열면은 사이드미러가 펴지는 릴레이가 연동되어 있습니다. 이따가 앉아서 볼 거지만은 자, 깨끗한 상태고요. 내비게이션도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 되어 있고요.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은 자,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문콕이나 붓터치가 없습니다. 이쪽까지는 그 뒷 한 번에 갈게요. 자, 주유구 휀다까지 같이 보실 건데요. 이쪽에 보시면 주유구 휀다까지는 문콕이나 붓터치가 없다는 거 여러분들께 상기시켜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뒷바퀴 같이 보실 건데요. 뒷바퀴 타이어 역시 90% 가깝게 남아 있습니다. 트레이드 똑같이 금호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휠 컨디션 요거 이쪽에 살짝 살짝 스크래치 나 있네요. 후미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사구의 후방 감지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엑센트 1.6 GDI 되어 있고요. 자, 여기 보면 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저와 같이 트렁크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는 사이즈는 한 아반떼 사이즈 정도 나와요. 또 아반떼와 또 같은 엔진이고 길이나 그런 거는 그 아반떼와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돗자리도 있고 <laughs> 이런 거 어떻게 필요 없으신다면 저희들이 치워드리겠습니다. 공구함이 있는데요. 이렇게 공구함 있고 내비게이션 매립하면서 썼던 그런 거. 공구는 혹시 필요 없다 하시면은 요거 저희 공구함 내려놔서 저희들이 치워드릴게요. 여기 뒤에 보면은 썬팅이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한 채널 되어 있습니다. two 채널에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뒤 후미등 역시 같이 보실 건데 깨져 있거나 스크래치가 있는 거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하단 부분 역시 범퍼 깨끗하고요. 아, 여기는 좀 하나 있네요. 하나 두 군데 정도가 붓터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뒷바퀴 트레이드는 역시 마찬가지로 금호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80에서 90% 트레이드 자랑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휠 컨디션은 요 하도 여기 좀 까져 있네요. 요 부분도 좀 봐주시면 되겠고요. 요 부분. 네. 좌석의 스페이스는 이 정도 돼 있는데 여기 이분이 좀 나이가 드셨던 분이었던 것 같아요. 전차주가 효자손이 <laughs> 있네요. 저희가 직접 가서 매입을 해온 게 아니고요. 신차 영업소에서 한번 견적을 내달라고 해서 견적을 냈는데 저희가 제일 가장 높은 금액을 써놔가지고 그 전차주 만나뵙지 못하고 신차 영업사원이랑 계약을 해가지고 가지고 왔던 차량이니까 옵션이 많아가지고 거기에서 또 주행거리도 10만 미만이니까 반드시 나갈 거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가져왔고요. 릴레이 연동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문콕은 하나 둘 정도의 붓터치가 들어가 있네요. 조수석 사이드미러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미러 시그널 깨져 있거나 스크래치 있는 거 전혀 없습니다. 깨끗한 상태고요. 두세 군데 정도 붓터치가 들어가 있다는 거 참조 부탁드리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말을 했듯이 없이 너무너무 깨끗하고 완벽한 상태라고 자랑할 만하고요. 자, 그러면은 제가 뒷자리에 앉아가지고 뒷자리 스페이스 아까 내가 이만큼 빼어놨잖아요. 조수석 이만큼 빼어놓은 상태에서 제가 뒷자리에 한번 바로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뒷좌석에 앉았는데요. 매트는 받았을 때 매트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이 매트는 제가 서비스로 20mm짜리 서비스로 매트, 코일 매트 하나 서비스를 하나 넣어드리겠습니다. 쿠션은 뭐 뒷자리에 사람이 앉았던 흔적은 별로 없어요. 이 정도의 스페이스가 나오는 거니까 여러분들 180에 가까운 분도 뒷자리에 앉았을 때 90도로 세운 거거든요. 제가 지금 그랬으니까 이 정도 남아있으니까 한 180 정도 되시는 분도 충분히 앉아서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요 블랙박스 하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요. 아, 그럼 앞좌석에 앉아서 버튼 시동이니까 버튼 시동 눌러보면서 계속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앞좌석에 앉았습니다. 일단 시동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그리고 핸들을 아까 타이어 트레드 보여주려고 틀어놨으니까 다시 정상으로 돌리고, 20mm 콜 매트가 이거예요. 이 차에 어울릴 만한 색상은 제 개인적인 색상인데 이 그레이가 좀 어울릴 것 같아요. 차콜이나 이 색깔도 괜찮은데 이 그레이가 좀 무난할 것 같습니다. 요거 추천드리고요. 원하시는 색깔 있으면은 이 색깔 중에 하나 고르시면은 제가 서비스를 하나 넣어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97,600km 정도 주행을 했고요. 제일 먼저 우리 상단부터 볼까요? 아까 저기 뒤에 한 채널 블랙박스 보셨고 앞에 한 채널 블랙박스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아까 보시다시피 뒤 트렁크에서 봤죠. 상단 매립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 내려다 보면은 여기 ECM 룸미러 하이패스가 호환되는 룸미러가 들어가 있고요. 예, 카드만 삽입하시면은 바로 사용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여기 위에 보면 우적감지 센서도 들어가 있어서 비 오면은 우적감지 와이퍼 속도 조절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되고요. 쭉 내려서 오디오가 들어가 있고 하단 부분에 보시면은 에어컨이 프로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지금 에어컨 잘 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에 2단에 걸쳐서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여기 이 카메라 봐야 되나? <laughs> 이 카메라, 예, 여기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에코 버튼도 들어가 있고요. 미끄럼 방지 그런 거 들어가 있으니까 소속에 프리미엄답게 1.6 프리미엄답게 아반떼 MD 정도의 옵션은 들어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RPM 밑으로 떨어졌으니까 미션 조작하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후방 카메라 어시스트 라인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뒤에 놨습니다. 미션 튀거나 그러는 거 없고요. 다시 R, 예, 미션에 빠졌다가 껴지는 그 정도의 저기 충격만 있지 뭐 쿵쿵 치거나 그런 거 전혀 없다는 거. 예, 주행 중에 전혀 한번 조금 앞으로 가볼까요? 예, 전혀. <laughs> 뒤로 한번 살짝. <laughs> 아, 이거 또 새로 센세이션 이렇게 새롭게 한번 해볼까요? 여기 핸들에도 핸들 리모컨 같은 게 요거 저기 블루투스 연동되니까 전화기 연동해서 쓰시면 되겠고요. 요거 볼륨 조절할 수 있고 그다음 모드 같은 거 할 수 있다는 거, 그런 거 있다는 소소하게 있네요. 꽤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죠. 에어백도 4개가 들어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요. 그러면은 저와 같이 상부에서 엔진룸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부에서 보는 엔진룸 저기, 그리고 별 이상이 없으면 리프트 띄워서 그 다음에 순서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같이 2014년식 엑센트 신형 1.6 GDI 엔진에 GDI 써있죠? <laughs> 알기 쉽게 GDI 엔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부에서 보는 거고요. 그럼 엔진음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음은 이 정도의 엔진음을 가지고 있어요. 요거요. 잘 돌아가고 있고요. 한번 도로주행할 때 한번 저희들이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음을 같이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볼 게 배터리죠. 초록불이 잘 돌아가고 있고요. 브레이크 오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약간 브레이크 오일이 좀 모자르네요. 맥스와 미니 밑 중간에 있거든요. 이거 브레이크 오일은 약간 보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출고 전에 제가 엔진오일 갈면서 같이 점검 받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러면은 뒤쪽에 잠바 쪽에 한번 혹시 만져서 뭐가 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흐르는 거랑 그런 건 없네요. 겉벨트 같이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벨트 칠밥 터져가지고 뭐 너덜너덜 거리는 거 없어요. 이거 겉벨트 끊어지면은 옛날에 스타킹으로 묶고 그랬는데 <laughs> 요즘 그런 거 없겠죠? 자, 미미라고 하죠. 마운트도 깨끗하고요. 미션 쪽도 마찬가지로 성능이 원래 양으로 나왔어서 그런지. 그리고 냉각수 보조통인데요. 냉각수 보조통은 보통 이쪽에 있었는데 요즘 나온 것들은 다 이쪽에 들어오더라고요. 냉각수 보조통 같이 보도록 할 건데요. 저거 보시다시피 여기가 풀이고 저쪽 밑에가 로우예요. 요쪽에 지금 그늘 지어 있잖아요. 풀 위에 있어요. 냉각수는 충분히 되어 있다는 거 여러분들 여기 이렇게 영동되어 있는 모자르면 이렇게 빠지는 거 돼 있네요. 그럼 저와 같이 엔진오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오일 저는 웬만하면 교환해서 보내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양은 충분하네요. 여러분들 여기가 풀이고 여기가 로우인데 점도도 뚝뚝 떨어지는데 혹시 모르는데 색은 좀 파라니까 한번 교환할 때가 된 것도 같아요. 갈아드리겠습니다. 갈 때 요거 브레이크 오일도 보충해 드릴 테니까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별 이상이 없는 듯 하니까 하부를 한번 보면서 자세하게 엔진과 미션 쪽에서 혹시 기름이 누유가 될 수 있을지 모르니까 그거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죠. <laughs> 야, 항상 말하지만 KS모터스이고요. 오토드림이라는 매매단지에 있습니다. 집 앞 배송 3일 이내 반품 교환 가능하고요. 보증기간이 두 달에 4,000km까지라는 거. 그 차 마음에 드신다면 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laughs> 자, 그럼 저와 같이 엑센트 신형 1.6 프리미엄 <laughs> GDI 엔진룸을 같이 한번 하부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뒷좌석에 보면은 깨끗하죠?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그리고 자, 코일 스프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지나 이런 정도는 껴 있는데 자, 여러분들 보시면 타이어 tread가 너무너무 좋아요. 라이닝도 되게 많이, 브레이크 라이닝도 되게 많이 남았어요. 그리고 여기 쇼바 쪽인데 쇼바 쪽도 깨끗하고 부식 같은 거 없네요. 자, 타이어 tread 마찬가지로 유착바퀴도 마찬가지로 80% 이상이라는 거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리겠고요. 자, 그러면 이 차 같은 경우는 연식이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보통 다른 차들 같은 경우는 언더 코팅이 되어 있는데 바깥쪽만 언더 코팅 되어 있고 나머지 쪽에는 커버가 쳐져 있어요. 여기서 보시면 타이어 판마모 같은 거 전혀 안 먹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요. 이쪽에서 등속 조인트, 조수석 등속 조인트고요.
먼지 같은 거 타르만 묻어나오지 전혀 그런 거 묻어나온 거 없네요. 활대 볼, 활대볼은 이쪽에 있네. 또 이건 또 <laughs> 차들마다 틀려요. 여러분들 활대볼에도 구리스가 충분히 충전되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lower arm도 같이 보실 건데요. lower arm 볼도 마찬가지로 깨끗합니다. 이런 거 먼지만 나오지 전혀 구리스, 매번 얘기하는데 만약에 등속 조인트가 터지면 있잖아요, 사방팔방이 구리스가 튀어요. 안쪽에도 구리스가 충분히 충전되어 있고요. 등속 조인트 찢어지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 확인 부탁드릴게요. 자, 반대편 깨끗한 손으로, 깨끗하지는 않지만 <laughs> 어찌됐건 유족 좀 그나마 나은 손으로, 자, 반대편 운전석 등속 조인트 확인해 볼게요. 부르트 손상된 거 없고요. 야, 안에 깨끗하고요. 마찬가지로 lower arm 볼 같이 확인해 볼게요. 타르만 묻어 나오죠? 이거 할 때 이런 데가 유격 같은 게 있으면 쩌거덕쩌거덕 소리 나요. 이따 한번 점검 한번 할 텐데 요거 한번 흔들어 보더라고요. 점검 해달라고 보니까 괜찮은데? 괜찮은데? 그러시더라고요. 나도 한번 따라서 순회해 봤고요. 내가 뭘 알겠습니까? <laughs> 그분들이 하시는 거들. 자, 저들은 여기 오일팬이고요. 여기서 엔진 쪽 이쪽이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엔진 쪽에서 뭐 흘러내리거나 그런 거 전혀 없죠. 그리고 오일팬 깨끗하죠. 이쪽에 미션도 한 방도 안 흘러요. 여기 만약에 정말 아주 많이 샌 애들은 여기서 막 떡져 있지. 전혀 그런 거 없다는 거 여러분들 환기시켜드리고요. 자, 별 이상 없으니까 저와 같이 이 차를 가지고 도로 주행을 해보고 활대 링크도 한번 제가 조작을 해봐서 조향장치 한번 만져봐가지고 활대 링크 유격 같은 것도 한번 체크해보면서 자, 도로에 한번 나가보도록 하죠. 지금부터 <laughs> 2014년식 엑센트 신형 1.6 GDI 프리미엄 저 도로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 한번 밟아볼 건데요. 제가 한번 가로 세워볼게요. 브레이크 잘 들고요. <laughs> 네. 밟을 때 끼기나 이음이나 그런 거 잡음 같은 거 안 들리려면 피디님 핸드폰이 날라갔네. <laughs> 너무 그 브레이크를 밟았더니. 네, 저 그 정도 잘 든다는 거예요. 제동 잘 되고 있고요. 배기량이 1.4랑 1.6은 엔진 자체가 틀려요. 1.4는 VVT 엔진이고 이거는 GDI 엔진, 그러니까 즉 아반떼 엔진이죠. 엑센트가 좀 작다고 생각하는데 이거 같이 준준형이에요. 그 길이도 그리고 차 내 실내 공간도 아반떼와 흡사해요. 그리고 엑센트도 해치백 있고 이렇게 long body로 쭉 빼져 있는 <clears throat> 세단형이 나왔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세단형이에요. 그때 i30 많이 나오고 엑센트도 마찬가지였지만은 그때 뭐 쉐보레에서도 라세티에서도 해치백도 나오고 해서 해치백이 한번 붐이 움직이셨어요. 유행은 돌고 돌더라고요. 차 잘 나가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가 좋듯이 핸드폰 다 놓고 다시 다니는데요. 쏠림이나 그런 거 전혀 없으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요. 앞바퀴 tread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자, 여기 약간의 언덕길인데요. 좀 한번 밟아볼까요? 지금 한 60km 지금 밟고 있고요. 지금 70km 밟고 있습니다. 80km까지 한번 달려볼까요? 차는 잘 나가니까 여러분들 와서 직접 시운전도 해보세요. 그리고 타이어 상태도 확인해보고 항상 가는 KS모터스 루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조그만 요철이 하나 더 있으니까 요철도 한번 가볼까요?
네. 자, 여기서 활대링크 유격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가면서 자, 흔들어 볼게요. 네, 여러분 쪼고덕쪼고덕 소리 안 나죠? 이 차는 저희들이 뭐 에피소드가 없어요. 오랜만에 저는 잘 예전에는 좀 그래도 영업소 많이 다녔는데 영업소 분들랑은 차는 많이 갖고 올 수 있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되고 그리고 약간 내가 원치 않는 차를 안 갖고 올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 차를 내가 원하는 차만 가지고 올 수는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차 오랜만에 신차영업소 소장님이 한번 견적 한번 넣으라고 해가지고 넣었는데 몇 대가 없어요, 인천에. 그리고 경기권에도 몇 대가 없어요, 1.6 프리미엄이. 여러분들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지인분 중에서 딜러 하시는 분 있으면은 한번 시세를 한번 점검해 보세요. 그래서 제가 비싸게 파는지, 비싸게 판다면은 비싸게 판다고 댓글을 다세요. 자, 자신 있으니까요. 저는 여러분들께 한 신차가에서 900만원 정도 빠졌다면은 이제 더 이상 내려갈 데는 없어요, 당분간은. 그리고 이 차 같은 타이어 같은 것도 아주 깨끗하고요. 하체 역시 봤듯이 되게 깨끗했잖아요. 그리고 새는 것도 없고, 이 차는 손봐줄 거는 엔진오일만 정기적으로 갈아주시면은 충분히 4, 5년 이상 더 탈 수 있고요. 그때 파셔도 가격이 그닥 그렇게 까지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때도 한 3, 4년 뒤에 팔아도 한 500 이상은 충분히 보장된다고 생각돼요. 거의 바닥, 근데 처음엔 차폭이 확 떨어졌다가 어느 정도 유지가 돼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수출도 나갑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한 580 정도에 나가더라고요. 근데 이 차를 너무 그 가격에는 저희도 가져온 가격도 안 되는 가격이니까 나갈 수는 없으니까 여러분들 보시고요. 자, 항상 더 노력하는 저 KS모터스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들어가서 엔딩하고 그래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저와 같이 2014년식 엑센트 신형 1.6 GDI 프리미엄, <laughs> 프리미어가 아니고 프리미엄입니다. 프리미엄 제일 높은 등급에서 같이 살펴봤는데요. 완전 무사고고 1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리고 신차 가격은 1,600만 원 했었고요.
저희들 판매 예정 가격은 720만원, 100만원을 커트시켰습니다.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이거 저희들 올릴 때 그냥 대충 보는 게 아니에요. 전국 경기도가 차가 제일 많으니까 경기도 수도권 내에서 다 비교해놓고 파는 거니까요. 저희들보다 더 안 좋고 내비게이션 없는 애가 지금 750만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인천에는 비교할 게 없어서 저희들 경기도까지 다 비교를 해보고요. 저도 많이 비싸게 팔면 욕먹을 거 아닙니까? 저희들도 맞춰가지고 판매하는 거니까 정말 최저가 1, 2 프리미엄에서 한 번째, 두 번째 아니면은 전 차를 내놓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고요. 저희 오토드림에서는 2000km에 한 달이 아닌 4000km 두 달에 엔진과 미션을 자체적으로 보증을 해드리고 있고요. 3일 이내에 반품 교환도 가능합니다. 물론 집 앞 배송도 가능하지요. 여러분들 많은 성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KS모터스만의 특별 이벤트, KS모터스에서 차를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충청남도 태안군 근흥면 연포해수욕장에 위치한 view가 좋은 블레스오션이라는 펜션의 1박 숙박권을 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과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